듀이르. 딱 봐도 존나 고였는데?
이거 메이플 많이 했어.
어? 땅우리 하위.
뭐해 듀단아?
그냥 나 숙제하는 중.
숙제? 디코대? 아 듀이르.
아 반가워 누나.
아야 듀단아, 이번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락하게 되었어. 말해줄게. 너 얼마 있어 지금?
<laughs> 아, 왜 그래 갑자기 너 가진 재산을 물어보고 난리야.
이 영혼을 삼켜주마!
갑자기 나 견장이랑 신발 생겨가지고 이지윌도 때려잡을 수 있겠는데? 아 그래? 이게 직접 깼던 템이야? 항문준의 유산? 저는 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윌. 그래, 일단 해보지 뭐. 아, 언니! 아, 게이지가 안 찼어! 아! 여기에 생기는 게 어딨어! 됐다. 바꿨어, 그냥. 뭐야. 아, 안 돼! 아, 저거 스킬 보다가 이거. 아, 여기다 놔야겠다. 아씨, 와, 모르겠다. 딜찍노해! 모르겠어! 열받으니까. <laughs> 일단 깼어. 깼으니까 된 거야. 숙련도는 나중에 올리자. 일단 깼다! 자, 위지 윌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김듀단의 다음 도전은 가디언 엔젤 슬라임?
사실 가인스는 1분 정도마다 HP를 회복합니다. 최대 체력의 1% 정도 회복하는 것으로 아는데요.
아, 이거는 체력 회복이 이렇게 되나 보네.
자세히 보세요. HP가 찼죠?
그러면 자, 내가 여기에 있어. 같은 층에 주황색 돌이 있어. 이거를 위로 보낼 거야. 그러면
거기에 같이 겹쳐가지고 채집 아래를 누르면 위로 올라가고 채집 위를 누르면 아래로 내려가고 이거죠.
간다. 아, 이거, 아, 위로 올리면 안 되는데. 어, 됐다! 파란색이다! 안 돼! 어, 가지냐? 어, 이게 가져? 아, 씨, 진짜 열받아 죽겠네. 아, 짜증나!
이래서 패턴을 보고 쓰라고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뭐야? 연한 연두색도 깎으면 클리어예요? 오케이. Easy will, easy, normal 슬 격파. 노멀 더스크 쉬워요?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1kill을 한번 해볼게요.
듀이르. 딱 봐도 존나 고였는데?
그냥 메이플 많이 했어.
어? 땅오리 하위.
뭐해 듀단아?
그냥 나 숙제하는 중.
숙제? 디코대?
디코 되냐고? 이 불안한 기운이 감지되는 건 뭐지?
아 듀이르.
따따따따 따.
아, 반가워 누나.
아야 듀단아, 이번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락하게 되었어. 말해줄게. 너 얼마 있어 지금?
<laughs> 아, 왜 그래? 갑자기 너 가진 재산을 물어보고 난리야.
무릎이 좀 아프니 땅호야?
아니 무릎은 전혀 괜찮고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아이템을 하나 사야 되는데 이게 1200억이라네 1100억이 있거든. 그래갖고 이게 100억 정도가 모자라서 이거 빨리 빌려주면 내가 다음 주면은 130억 정도로 줄 수 있을 것 같아.
응. 땅어리에 무엇을 보고 빌려줘야 하는 거지? 땅어리?
아 우리 또 친하니까 친구.
우리 친했었어, 땅어리?
아 우리 친하지. 우리 같이 저기 맨시티 저거 너도 팀도 맞추고.
<gasps> 맞다! 우리 친하자, 땅어리!
그래 듀단아.
그래서 땅어리가 친하니까 소고기 사줬잖아!
그래 듀단아.
아, 땅어리 나 기억났어! 또 우리 같은 닭띠인데 왜 난 없어? 닭띠클럽에?
다나냥 이번에 빠졌어. 너로 바뀌었어.
그래, 나 바뀌었어? 아, 근데 안양이는 안 되고.
이하린이 빠졌어. 이하린이.
그래, 그래. 그건 괜찮아. 그건 괜찮아.
듀단 근데 가입비가 있어.
어.
닭띠클럽
그래? 뭔데 그건?
100억.
100억 매소야.
<laughs> 100억 매수면은 가입 싹 가능이야?
아니야 근데 듀단 너 아이 한번 눌러봐. 너 얼마 있어?
지금 딱 170억 있다. 딱 170억.
170억? 야 듀단아, 일단 내가 너 있는 대로 잠깐 가볼게.
우리 100억.
우리 한번 만날래?
어, 여기 오는 방법 알아, 땅우리?
야, 이름 없는 잠깐만.
어디야 지금? 뭐야 씨발 길들 안 했어?
뭐야? 야 뭐야? 야 유튜브가 나와. 듀단아 나 갑자기 너 있는 대로 왔는데.
엥?
아니 길들 안 했어?
그게 뭔데?
아, 경손실 일어나는데 땅우리 아직도 늦었어?
튜토리얼을 안 했는 거야 형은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이방인 모두 당신 때문이야.
왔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아, 나 숙제하러 가야 되는데.
이게 뭔데?
아, 렉 걸렸어, 렉 걸려.
경손
야, 듀단아 너 서버 몇 채널이야?
왔어. 채널.
빨리 지금 알려줘.
채널.
37채널.
아 나도 여기야. 잠시만. 어디 쪽에서 만날래?
카심장님
땅우리 없는데?
아, 있어, 여기 그 빠바 대머리 안 보여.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낚시라서 그럼.
원형 탈모 안 보여? 원형 탈모?
원형 탈모 어딨어? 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원형 탈모. 여기 있다.
야 듀단아 좋은 제안 하나 할게.
LOD.
사실 내 밑에 나 졸졸 따라다니는 3명 보여?
3명 민교 강철이?
민교 강철이 뽀식이 있는데 오케이, 너로 키워줄게. 너 이 자리 하나 넣어줄게. 근데 가입비 100억이야?
아니 아까 닭띠클럽 가입해서 펫 닉네임
아, 그니까
펫, 그러니까 서비스 펫 플러스 닭띠클럽까지
바꾸는 걸로. 아 서비스?
아니야, 200억 줘.
진짜로.
옆에 지금 도둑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친구한테 장난은 치기 싫고 내 거래 요청 한번 받아줘.
그래.
두단아, 이거 팔게. 옛날 우리 감성 알지? 초등학교 2학년 때 초록 슬라임 열심히 잡아야 하나 나오던 50만원짜리 냄비 뚜껑.
땅우리는 아직도 10년 전에 살고 있나봐?
이거 내 보물이거든. 나 아무한테도 안 주는 거?
그럼 난 100년 전에 100억 가치 같은
100만 에서 줄게. 이것도 옛날에 진짜 100억 정도 되는 가치였거든.
<laughs>
10년 전에.
인정, 인정, 인정.
아이고. 어.
오케이, 알았어. 듀단아, 너 이건 얼마에 살래 혹시?
뭔데? <gasps> 아니 몽둥이는 잠재가 없다. 저거는 50만원.
알았어. 그러면 자, 여기다 추가 들어간다. 듀단아 지금 변기 박했을 때 뚜라빵! 이거는 이거 진짜 내가 안 주는데 다 줬다?
<gasps> 어?
이거는 생활에서도 쓸 수 있겠는데? 이건 진짜 많이 쳐서 70만원.
그러면 듀단아 너 감성 건드릴 수밖에 없어. 나 이거는 진짜 내 메이플에 모든 거 주는 거야. 나 진짜 갑 잘못 치면 교환 이거 나가게 할게.
어?
그때 그 감성.
메이플 소드.
메이플 소드
거기에다가 주문서가 하나 발려있는
하나 발려있어. 플러스 1강.
플러스 1강이니까 101만원. 어때?
잠깐만, 야, 이거 맞냐?
아니 뭐 별로
아니야 듀단아, 그냥 이런 장난 한번 쳐봤어. 듀단아 괜히.
아래 좀 별로 안 급한가 봐 상우가.
아니야. 뭐라고?
100억 같은 거 별로 안 필요한가 봐.
듀단아 나 진짜 잠깐만, 나도 한번 받아줘. 아 듀단아 그러면 장난이고 진짜 나 메이플 나 너무 재밌어서 나 진짜 완전 풍먹이야 듀단아. 나 진짜 딱 100억만 주라. 나 이제 이렇게 부탁 안 할게 이제. 나 그냥 너 인생에서 진짜 도움되는 사람으로 살게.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 됐어? 그냥 교환 요청 눌러 놓을게.
그럼 내가 닮은 사람이 누군지 한번 말해봐. 사상 검증할게.
너무 쉽잖아 저거는. 저거 너무 쉬운데 함정 아니야 이거?
저거 진짜 뭔가 저거는 봐봐 이거 키재 봐봐 진짜 쟤 경희대란 말이야.
어.
쟤 뭔가 페이크야 이거.
어. 생각하던 게 나는 윈터 카리나 이런 분들이긴 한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아니다 말이야. 아 두단은
난 땅우리 진심 본다.
간다.
땅을 지금 내 이거 방송 보고 있어?
어!
이게 앞자리가 바뀌는 거야.
아, 잠깐만 두단아 잠깐만.
아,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정답! 빰빰 빠라밤.
정답은?
아이유.
사상 검증 완료!
아니 듀단아, 왜 그래 진짜.
아, 우리 친구잖아,
아 근데
아 듀단아 진짜 왜 그래.
땅우리.
우리 땅우리 질매!
야 듀단아 질매 질숙.
와, 땅우리도 메이플을 위해서 영혼을 파는구나. 난 오늘 점리 팔았는데. 아, 너무 통 크게 준 것 같아. 그래도 상피셜 플러스 미피셜 듀단은 XXX. 그래, 이미 늦어가지고 어쩔 수 없지. 일단 더 시간이 가기 전에 얼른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리. 헉! 땅우리 000 뜨면 200억 준다고? 사이클 타면서 봐야 될까?
씨발! 야! 야! 예! 성준아! 성준아!
진정하세요.
아 왜요? 왜요?
공격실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는
아이 전혀 그 아니요.
이거
아니요. 아니요. 저쪽 갈게요.
아 씨.
유이르 야 듀단아.
아이 왔어?
아유 오늘 내가 000 뽑을 거거든. 뽑고 1000억에 던지고 너 200억 내가 바로 갚을게.
제발 땅우리 000 가자!
듀단아. 듀단아. 우와!
어?
보스 공격력 공격력 공격이잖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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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보스 몬스터 공격 데미지.
500이면 not bad.
자, 들어가겠습니다.
제발! 어? 아씨!
키키키키키.
아니, 행님 표정이 개웃기네. 제발! 제발 000 제발! 이렇게 정성 들이면서 큐브 까는 메린이 없습니다. 제발 원갱님!
아, 무슨 최라서 이거. 아, 최만 아니었으면.
하나가 고민해.
어?
혼났어? 나 200억 못 돌려받아?
백마. 백마.
아, 근데 땅우리가 진짜로 저번에 고기도 사주고 피파도 해주고 진짜 많이 사줬어. 그래서 도와줄 수 있을 때 도와줘야지.